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입니다. 울창한 임야와 소규모 공장지대, 향남역과 불과 6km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공장입니다. 화성시 봉담읍 하가등리에 위치해 향남 신도시와 가깝고 봉담을 포함 경기도 전 지역으로 이동하기 편리한 지리적 이점을 가지고 있어 수많은 사업주님들께서 찾는 곳입니다. 해당 공장은 하가등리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에 2종 근린생활 제조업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23년 4월 승인되었으며 총 2개의 공장 중 안쪽 쪽 공장 하나는 임대 중이고 바깥쪽에 위치한 공장은 즉시 입주 가능하며 바깥쪽부터 A공장, 안쪽이 B공장이며 바깥쪽 A공장이 22평을 포함한 부지 면적 228평의 건물은 각 60평이며 내부 처마 기준 7m의 전력은 10kw, 2.8톤 호이스트 한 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공장 내부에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북동향을 향하고 있으며 용수로는 지하수를 사용하며 정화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울창한 임야와 작은 공장지대가 어우러져 있어 자연 친화적 느낌을 주는 공장으로 향남 신도시와 지리적으로 가깝고 주변으로 다양한 교차로가 있어 봉담 및 수원 등 경기도 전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해 물류이동 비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으며 출퇴근도 수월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안쪽 쪽 B공장은 현재 임대 중으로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180만 원으로 임차 중이며 만약 두 공장 모두 매매코자 하실 경우 임차인 퇴거 조치 가능합니다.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A공장만은 매매 시 7억 680만 원, 두 공장 모두 매매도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은 화면에 표시된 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Let's go. All sing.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